청에이 사셀 김가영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어린 시절부터 어머니를 따라 교회에 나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하나님을 만나러 교회에 가기보다 또래 친구들을 만나러 교회에 나갔습니다. 그렇게 저는 또래 친구들만 보며 교회에 나가던 중 이천이십 년 코로나와 각자의 사정으로 인해 또래 친구들이 교회를 떠났고 교회에 나갈 이유가 없어진 저도 교회에 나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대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원하던 학교와 과가 있었지만 성적 문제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던 중 소중한 인연을 만나게 되었고 점점 가까워지며 교회에 관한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교회에 다니다가 요즘은 나가지 않, 안 나가고 있다고 답하였고 그 이후로 교회에 관한 이야기는 나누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대학 입시에 대한 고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고 그때 그 언니는 저에게 교회에 다시 나가 기도해보라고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저는 교회에 다시 나가기 싫었지만 한 번만 나가보자 라는 생각으로 교회에 나갔습니다. 교회에 나가 기도를 했을 때 하나님 원하는 대학, 원하는 학과에 붙을 수 있게 해주세요 하고 그저 구하는 기도만 했습니다. 결국 기도 응답은 없었고 저는 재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재수하는 과정에서 제가 원하던 과에 대한 부모님의 반대가 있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부모님과의 갈등이 잦았고 여러 고민 끝에 친했던 언니의 조언으로 작년 삼월 부산으로 대학을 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친했던 언니의 전도로 우리 풍성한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작년 구월 셀가족들과 셀리더가 양육을 받으라고 했는데 그저 시간 낭비라고 생각했기에 거절하였지만 등 떠밀려 강제로 양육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매주 양육의 자리에서 큰 행복을 느꼈습니다. 저는 평소 셀 모임에서 나눔하는 것을 어려워했는데 양육을 들으며 매주 은혜 나눔하는 것에 대한 재미를 느꼈고 다른 분들의 나눔을 듣는 것이 즐거웠습니다.
또 양육을 들으며 고민하고 있던 것들에 대해 기도하고 응답받았을 때 너무 행복했고 하나님이 저를 양육의 자리에 부르신 것은 분명한 뜻과 계획하심이 있으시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양육의 자리를 통해 더 큰 행복과 은혜를 느끼고 싶었기에 고민 없이 바로 제자학교를 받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설레었지만 과제와 수레바퀴의 삶을 지켜나가는 것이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결국 제 삶이 신앙보다 앞서게 되었습니다. 부산에는 친인척도 없었고 방학 때는 기숙사도 닫아 경기도로 올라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학기 중에 하는 아르바이트를 경기도에 구해두고 부산과 경기도를 오가며 생활했습니다. 처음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오가는 건, 오가는 것이 가능하리라 생각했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학교가 끝난 후 경기도까지 가서 알바를 하고 밤을 새운 뒤 새벽 첫, 첫 기차를 타고 다시 부산으로 내려오는 생활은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양육의 자리와 주일은 지키고 싶었기에 원래 듣던 양육 시간에 지키지 못하는 날에는 다른 날에 보강하며 양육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때 하나님과 약속하기를 경기도에서 부산 왔다 갔다 하며 아르바이트를 해도 양육의 자리와 주일 성수는 꼭 하겠다는 약속이 있었기에 아무리 힘들어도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체력적으로 힘들었던 부분과 예상치 못한 일들로 인해 양육은 제 뜻과 다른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할 수 있었음에 감사했습니다. 양육을 받기 전에 저였다면 포기하고 다시 세상의 것에만 집중하기 바빴겠지만 양육을 통한 성장이 있었기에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힘든 과정 속에서도 저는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제 뜻이 좀 더 정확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 뜻대로 실행했지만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아닌 제 뜻과 제 계획으로는 결코 만족이나 행복을 얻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세상의 것보다 하나님의 것에만 집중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었고 다시 시작하자는 마음으로 회복 캠프를 신청했습니다. 그곳에서 회복을 경험한 후, 경험한 후 다시 제자학교를 받겠다고 다짐하게 되어 양육을 받고 있습니다.
회복 캠프에서 나눔 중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중요한 기회는 무엇이었나요? 라는 질문이 마음에 깊이 남았습니다. 신앙에 방황을 하던 저에게, 또 어린 신앙에 머물던 저에게 우리 교회에 전도된 것이야말로 가장 소중한 기회였다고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세계비전 두날개 프로세스 양육을 통해 신앙이 성장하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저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음을 깨닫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제자학교는 제 삶을 모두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신 이 자리를 끝까지 지키기 위해 노력하려 합니다. 세상의 것에 대한 유혹이 올지라도 하나님과의 시간보다 귀한 것은 없기에 하나님께만 집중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저를 지켜보고 계시며 결코 놓치지 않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저 또한 남의 삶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겠습니다. 늘 제자리 걸음이었던 저의 신앙이 성장하도록 세계비전 두날개 프로세스 양육을 해주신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제 삶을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